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국민의힘이 삼월 구일 날 대통령 선거와 함께 치러지는 다섯 곳 국회의원 재보궐선거를 이제 준비하기 위해서 공천 후보자 등록을 마감을 했습니다. 그리고 공천 후보자 스무 명, 스무 명의 이름을 공개를 했습니다. 곽상도, 곽상도 의원 그 성남시 대장동 게이트와 연루돼서 의원직을 사퇴를 했죠. 거기가 어, 대구 중남구입니다. 그래서 국민의힘은 자당 의원의 비리 연루 혐의로 어, 공석이 된 그 대구 중남구에는 후보를 내지 않겠다. 아, 이렇게 돼 있고, 이제 나머지 네 곳에는 후보를 냅니다. 종로, 어, 서울 서초갑, 그다음에 충북 청주 상당, 그다음에 경기도 안산, 안성, <laughs> 죄송합니다. 이렇게 네 곳에는 이제 후보를 내는데, 일단 이제 이름을 좀 쭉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먼저 서울 종로에는 윤지경 미국 세무사, 정동희 경제전략 작가, 정문헌 종로 당협위원장, 정병두 서울시당 부위원장, 그리고 비공개 일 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서울 종로는 윤지경, 정동희, 정문헌, 정병두 네 사람 플러스 비공개 일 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주말을 건너오면서 이 비공개 일 인이 누구냐 이걸 가지고 매우 시끄러웠습니다. 국민의힘 내부에서도 그렇고 뭐 여의도 정가가 술렁거릴 정도로 그게 누구냐 아, 이제 이렇게 돼 있었는데요. 어, 그 사람은 뭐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 사람은 아닐 테고 그동안 우리가 이렇게 저렇게 거론돼 왔던 사람 중에 한 사람 아니냐 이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최재형 전 감사원장, 원희룡 전 제주지사, 그 다음에 이준석 당대표까지도 이제 거론이 되고 있어서 적어도 그 세 사람 중에 한 사람 아니겠느냐 이제 이렇게 지금 아, 호사가들이 입방아를 찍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서울 서초갑에는 어, 김민숙 전 서, 서영대 초빙교수, 김혜정 동아보건대 애완동물 전공 교수, 오병주 전 국무총리 소속 차관, 이승현 전 삼성전자 사업기획그룹장, 이혜훈 전 의원이죠. 전옥현 전 국정원 일 차장, 전희경 서초갑 당협위원장, 정미경 최고위원, 조은희 전 서초구청장, 최미영 전 대한약사회장 당선인 인수위 일 분과위원장.
가나다 순으로 하면 이제 이렇게 되는데요. 여기에서 다크호스로 꼽히는 사람들, 당연히 조은희 전 서초구청장, 그 다음에 삼선을 이미 지냈죠. 특히 서초갑에서 이혜훈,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서 당협위원장을 맡고 있는 전희경, 그 다음에 정미경 최고위원, 어, 전옥현 전 국정원 일 차장, 이런 사람들이 이제 각축을 벌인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, 한 가지 특징은 전옥현 전 국정원 일 차장이 청일점이다 <laughs> 그러고 있습니다. 아, 이번에는 경기도 안성에는 김학용 전 의원, 이상민 경기도당 대변인, 이렇게 두 사람이 나와 있고요. 충북 청주 상당에는 김기윤 아, 북한 피살 공무원 유족 변호사, 윤갑근 전 대구 고검 검사장, 정우택 전 의원, 이제 이런 사람들이 공천 후보자로서 등록을 마쳤습니다. 어, 그래서 아마 이제 이 경선이 곧 시작이 될 겁니다. 여기도 어, 중앙선거관리위원회 후보 등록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그런데 특히 저희가 관심을 쏟는 것은 아무래도 서울에 이제 누가 최종적으로 후보가 될 것이냐. 종로구는 이제 전략공천을 한다, 이렇게 오래전부터 대외내적으로 공표를 해온 곳이기 때문에 전략공천 쪽으로 굳어져 있다, 이렇게 합의가 돼 있다, 이제 이런 거고요. 물론 뭐 잡음이 일어날 수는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서초갑 뭐 열 명이나 지금 나를 뽑아주세요 <laughs> 그러고 있는데요. 이제 여기는 경선을 하는 걸로 그렇게 돼 있습니다. 어, 서울 종로에 누가 후보가 될까요? 서울 종로는 그 민주당의 경우에는 거의 당대표, 국회의장, 총리 뭐 이 급이 다 지금 서울 종로 국회의원을 했습니다. 정세균 국회의장하고 총리했죠. 이낙연 총리하고 당대표했죠. 아, 뭐 여기 서울 종로는 그냥 한 지역구의 국회의원이 아니라 네, 자기 소속 정당에서 거의 당대표와 맞먹는 그런 정치적인 역량을 발휘할 수 있는 지역구여서 아, 정치 일 번지라고 그러지 않습니까? 지금 요즘 들어와서만 그런 것도 아니고 역사적으로 그곳은 그랬던 곳입니다. 어, 국민의힘 공천이 어떻게 되는지 지켜보도록 하겠고, 아직 민주당 쪽에서는 지금 뚜렷하게 얘기가 안 나오고 있습니다. 물론 민주당은 종로 공천 안 하기로 했기 때문에 이제 결과가 어떻게 될지 지켜보기로 하겠습니다. 거기는 뭐 그래 조용한 편은 아닌 것 같습니다.
네, 오늘 이제 국민의힘이 국회의원 다섯 곳 재보궐선거에 한 곳은 공천을 안, 해, 안 하겠다. 이제 그러고 나머지 네 곳에 대해서 평균 다섯 명씩 이제 겨루고 있는 모두 스무 명의 공천 후보자 등록을 마감했다. 이 말씀 드렸습니다. 고맙습니다.